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 EDSA Ent의 어디사? 밖에서? 안에싸입니다. 오늘은 첫 증강으로 개꿀잼 증강인 문두가 나왔는데요. 마침 필드에 녹색 starter pack, 사미라, 카시오페아, 스웨인이 잡혀있으니 오늘은 사카시덱을 해보려고 해요.
사, 사카시요?
사카시요?
네, 사카시요.
예, 사카시요.
요즘 꿀덱으로 소문난 사미라, 카시오페아 덱, 줄여서 사카시덱을 해볼 건데 이제 문제가 두 배인 사카시가 두 배 덱을 해보도록 하죠. 벌써부터 흥분돼서 고추가 빨딱빨딱 하는데요.
꿀덱 맞나요? 개처럼 찢기는데요.
아직 예열이 덜 돼서 그런 거죠. 달아오르지도 않았는데 냅다 갖다 박으면 뺨 맞는 것처럼 사카시덱도 어느 정도 예열이 필요한 그런 덱이거든요.
어? 어?
目と目が合う瞬間好きだと気づいた。
이야, 이런 데서 제 가위치기 파트너를 만들게 될 줄은 몰랐는데요. 가위치기로 충분히 달아올라 버리니 바로 이겨버리죠. 사렙 찍혀서 한자리 비는데 사미라 한 마리 더 투입시키도록 하죠. 사미라의 스킬이 적의 빤스브라를 다 찢어버려서 전투가 끝날 때까지 방어력을 감소시키는 스킬이거든요. 근데 이게 중첩도 되고 방어력을 마이너스로 떨어뜨릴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앞라인 하드탱커들을 살살 녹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오죽하면 사미라를 만나면 빤스브라 다 찢기기 전에 옷단디 사미라 라는 말이 있겠어요.
반장님 아가리 쌈이라는 말은 없나요? 하하, 농담입니다. 껄껄껄.
사카시 쌍블루가 중요하니까 초밥집 우선순위는 연운으로 챙겨주시면 되고요. 만약 뺏긴다면 앞라인 태불망이온, 뒷라인템, 거학, 방파, 복원에 관련된 템들을 집어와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호템을 그렇게 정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일단 사미라랑 카시오페아 둘 다 우유통은 크지만 마나통은 작거든요. 마나가 삼십밖에 안 돼서 블루를 주게 되면 마나통이 이십밖에 안 돼서 스킬 난사가 가능해서 필수로 맞춰주시면 되고, 사미라가 주문력이 올라가면 반각 수치가 올라가거든요. 거학 방파 같은 하이브리드 딜템을 주게 되면 깡딜도 올라가고 반각 수치도 올라가고 주댐 효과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앞라인의 경우 이온을 주면 마법 딜러인 카시의 딜이 올라가고 카시 스킬이 상처를 입은 적에게 추가 딜이 들어가는데 앞라인에 태불망을 주게 되면 이미 상처 효과를 입은 상태라서 첫타부터 추가 딜이 적용되죠. 어떻습니까? 이론은 그럴싸엘라싸 티리비하지 않습니까?
사 엘에스아 티리비.
이론상 완벽한 것 같긴 하네요. 그런데 방장님의 특출난 색드립은 이론에서 나온 건가요? 경험에서 나온 건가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삼 다시 일 라운드에 사팔 reroll로 사카시 좀 찾아주고 slow reroll 살짝 해주면 문두 사카시 군단 완성되었으니 바로 성능 테스트 하러 가야겠죠.
사, 카시, 사카시.
아, 이빨 세우지 말라고.
아다들 더블 사카시 당해버리니 정신 못 차리죠. 마지막 증강은 앞라인을 더 빠르게 녹여서 전투 snowballing을 빠르게 굴릴 수 있도록 적을 알라 증강을 선택해줬습니다. 두 번째 증강은 사카시덱이 씨씨기, 특히 자르반에 취약한 편이라 불굴의지 증강을 선택해줬고요. 이번 상대는 요새는 하는 사람이 많이 없는 요새 아펠리오스 덱인데요. 요새 시너지의 경우 방마저는 높지만 깡체력이 낮은 편이라 사미라 반각 중첩 되어버리면 그냥 종이장 마냥 찢겨져 나가거든요. 바로 빤스브라 찢겨져 나가버리니 저항도 못하고 무너져버리죠.
이게 그 저항이 없는 상태로 만들어버리는 초전도체인가 그건가요?
그렇죠. 제가 발명한 이 초전도체 이름은 엘케이 육구로 할게요. 사카시가 빌드업 단계에서도 좋고 완성덱 성능도 좋은 편이라 요즘 사카시 중독이라고 해도 될 만큼 사카시를 자주 하곤 하거든요. 하루라도 사카시를 하지 않으면 목에 가시가 돋는 목카시남이라고 불러주시겠어요. 이전 사카시덱의 경우 칠 렙 때 육녹섹스를 넣어서 다리우스나 카타리나를 캐리 기물로 사용하곤 하는데 문카시덱은 육녹섹스를 받기 어려우니 스웨인까지 삼성을 찍어주었습니다. 세 기물 다 빌드업 단계에서 사기 기물로 유명한 기물들이라 그런가 오 라운드에도 힘 빠지지 않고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특히 스웨인이 하드탱템이라곤 가고일 하나 들어가 있는데 상당한 탱킹력을 보여줘서 뒷라인 딜러들의 프리 딜 구도를 잘 잡아줍니다.
근데 방장님, 사카시 템 꼬라지가 야랄났는데요.
아이고, 육구원 칠사이오님 육구칠사원 후원 감사합니다. 판도라템 증강 아니면 어느 정도의 템 억가야 늘 일어날 수 있는 거고 그걸 이겨내는 게 실력 아니겠습니까? 초밥집이랑 장로용에서 가시한테 줄 블루나 사미라한테 줄 딜템 집어오면 되는 씨 팔 괜찮습니다. 후반이니까 서풍 하나 챙겨주고 사미라 딜템은 장로용에서 챙겨오면 되는 거죠.
야.
씨 팔 세상이 날 억까한다는 게 이런 기분인가 싶은데요.
확실히 딜러 템이 부실하니까 점점 힘이 빠지기는 하네요.
방장님, 제가 마술 하나 보여드릴 테니 기분 푸시죠.
어? 무슨 마술인가요?
몽키매직이요.
씨팔 그거 참 사람 존나게 빡치게 하는 마술이네요. 하지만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 뿐이거든요. 존나게 몸 비틀어서 우승까지 노려보도록 해야죠.
나, 서스.
아니, 나서스 삼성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일단 서풍 회치는 제가 따냈으니 어떻게 승산이 있을 수 있거든요. 있긴 개뿔. 하, 오늘은 이렇게 사카시가 두배 분카시덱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순방싸개로도 좋고 잘 풀리면 일 등 포텐도 충분한 덱이란 걸 확인한 만큼 졌지만 질리도록 싸운 거에 의의를 가지자고요. 졌지만 질리도록 싸웠다. 졌질.